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플루티스트 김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플룻 지금 연주, 그러니까 플룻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제가 13살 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12년 차가 되는 것 같아요.
네. 12년 차.
네.
근데 플룻을 하게 된 계기가 있나요?
이제 그냥 리코더 이런 거 학교에서 하니까 그런 거 그냥 재미로 보다가 저희 오빠가 플룻 하는 거를 보고 약간 리코더랑 다르게 신기하게 생겨서 그냥 호기심에 한번 해볼까 해서 시작을 하게 됐던 게 계기가 된 것 같아요.
네. 네. 음. 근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었던 건가요?
재미없었는데 그냥 하다가 이제 저는 이제 악보를 외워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전에 피아노를 같이 병행해서 하고 있었는데 피아노는 이제 사성부다 보니까 이제 악보가 외워야 될 분량이 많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이거는 단선율 악기다 보니까 외우는데 훨씬 수월하고 이제 제가 하기에는 좀 더 적합하다는 얘기를 엄마가 듣고 이거를 계속 해보자는 이제 제안을 받아서 계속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지금 장애는 어떤 장애인가요?
저는 저시력 시각장애입니다.
그러면 학교는 뭐 일반 학교 아니면 맹학교를 다니신 거예요?
학교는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까지는 일반 학교를 다녔고요.
네네.
고등학교 때는 맹학교, 특수학교를 진학을 해서 3년 다니고 졸업했습니다.
어, 왜 그러면 일반 학교를 계속 다니시지 맹학교를 간 이유가 있어요?
이제 일반 학교는 중학교 과정까지는 이제 공부 분량이 그렇게 막 제가 따라가는데 무리가 없었는데 고등학교 때부터는 분량도 훨씬 늘어나고 수업량도 많고 이러다 보니까 좀 따라가기 버거운 게 보여서 고등학교 특수학교를 결정을 했고 이제 음악을 하기에도 이제 특수학교 중에 적합한 학교를 찾아서 그쪽으로 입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음.
뭐 중고등학교, 중학교나 저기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학습 분량이 이렇게 많지도 않았을 뿐더러 학교에 또 초등학교도 그렇고 중학교도 그렇고 그 특수부가 또 따로 있었어요. 그 선생님들은 어느 정도 관리도 해주시고 해서 좀 어느 정도까지는 학교 생활이 나쁘진 않았는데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제 우리도 아시다시피 학교가 이제 입시로 넘어가 버리잖아요.
네네.
이제 예, 그러면 이제 입시 경쟁하는 아이들 속에 유진이는 이제 또 입시가 아니라 악기를 하려고 이미 고등학교 들어가면서부터는 어느 정도 저도 마음을 먹고 있었고 유진하고 얘기하는 진행 과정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면 고등학교 올라가서 입시하는 아이들 사이에서 입시를 어느 정도 유진이 미뤄두고 악기를 하기에는 조금 더 부딪힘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면 악기를 할 수 있는 차라리 그냥 학교를 가는데 일반 학교보다는 이런 아이들을 이해할 수 있는 학교가 낫지 않을까 해서.
음. 학교를 뭔가 음악으로 전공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대학을.
중학교 때까지는 그냥 취미로 하다가 고등학교 입학하고 그냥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전공해보자 이렇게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이제 예술 쪽으로 가게 되었고 예술 대학 쪽으로 이제 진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음. 아, 그래서 전공을 하신 거예요? 아예 플룻을.
네, 네, 네.
아, 그렇게 됐군요. 지금도 학교를 대학원을 다니시는 거죠?
그렇죠.
지금 어떤 과정인가요?
지금 석사 과정이고,
아, 네네.
네, 지금 졸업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번에 한국산업기술시험원에 이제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이제 취업이 되셨잖아요.
네.
어떠셨나요?
일단, 합격을 해서 되게 기뻤고, 이제 좀 취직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제 소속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되게 약간 안심이 됐다고 해야 되나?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새로운 경험을 많이 쌓아나갈 수 있어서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 가족들의 반응은 어때요? 뭐라던가요?
그냥 축하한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너 가족들의 반응이 그렇게 뭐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아니 뭐 좀 그렇다고 그랬는데 솔직히 어떠셨어요?
<laughs> 네. 뭐, 어쨌든 뭐, 어딘든지, 뭐, 어느 곳이든지, 뭐, 합격을 했다 좋은 소식 가져오면은 부모 입장에서 다 좋은 거니까, 네.
그렇죠.
당연히 뭐 축하를 했는데, 이제 뭐, 열렬하기까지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아까 뭐 좀 중간 반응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예.
좀 서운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글쎄 본인은 좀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뭐 저는 이제 그냥 열심히 했다라고 얘기했던 것 같고 <laughs> 이제 우리 저는 이제 그냥 어디든지 뭐 소속이 되었든 어떤 일을 하든지 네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런 부분에서 또 새로운 또 길이 열릴 수 있고 또 너희 그런 모습을 보고 같이 작업하자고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디든지 뭐 어떤 일을 하든지 그냥 시작을 해보자는 게 제 생각이고 유지도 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여기 이제 첫 발을 시작하는 단계일 거고 그러다 보면은 또 이제 또 다른 분들하고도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이고 아니면 여기서 또 좀 더 이제 더 활성화하고 키울 수도 있는 거니까 좀 더 이제 시작이지 않을까 생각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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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의 본인의 어떤 목표라고 해야 될까요? 어떤가요?
이제
다짐도 상관없어요.
KTL 이제 여기 오케스트라 단원으로 들어왔으니까 여기 단원분들하고 이제 같이 합주도 해보고 뭐 연주도 같이 다녀보면서 좀 더 이제 음악을 다양하게 만들어가 보고 싶은 그런 네, 목표가 있는 것 같습니다.